안녕하세요, 농사정보 채널입니다. 오늘 팔월 삼십일일입니다. 이제 구월이 되면 이제 이렇게 반사 필름도 깔고요. 그 다음에 어 이런 사과에 색을 내는 약재를 사용해야 됩니다. 그래서 추천드리는 것은 칼라민이라는 이제 약재를 추천드립니다. 구월 초에 한번 치고 또 십 일 후에 또 한 번 더 해서 총 이 회 살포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색이 엄청 예쁘게 잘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여기는 안동입니다. 올해는 탄저도 많고 노린재도 많이 발생하고 있다고 하는데, 보다시피 탄저도 많이 없어 보이고 주변에 노린재도 많이 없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사과가 참 예쁩니다.